다 좋은 거 맞죠? 네. 저 멀리에 계신 분들도 갑자기 의문에, <laughs> 네, 의문에 쓰러짐 해주셨는데 감사합니다. 제가 쐈어요. 잘 들리죠? 좋아요. 고맙습니다. 어머, 아, 목마 타셨는데 그 남자친구예요? 친구예요? 그 친구는 당신을 그냥 친구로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렇지 않나? 아무나 막 목마 태워주고 그러나 요즘 세상은? 아무리 지금 일칠학번이 새내기지만 막 그런 세상이 됐나? 잘 모르겠네. 사귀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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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귀어라! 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 <laughs> 저요? 어, 어, 잠깐 사진 쓰는데 시간을 써도 돼요? <clears throat> 어, 저 빨간 저지 입으신 분은 몇 학번이세요? 일, 일 학번이요? 몇 살이세요? 스물여섯이요? 오, 생각보다 차이 안 나. 대박. 행복하세요. <laughs> 자, 네. 아, It's Beautiful이라는 곡이었어요. 이 곡은 라네즈의 수록곡이었는데 라네즈 광고에 나올 때는 제 목소리가 잘려서 나가가지고 <laughs> 아니, 제 목소리가 있는 버전도 있었지만 네, 굉장히 오래된 이야기예요. 어, 뭐 그렇게까지 불쌍하게, 저기 나름 개그 치는 건데 지금 그렇게까지 불쌍하게 보시나? 네, 아무튼 이 노래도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새롭게 편곡을 한 버전이니까. 자, 다음 곡은 이제 조금 어, 추억 속으로 들어가 볼까 하는데요. 어, 네, 아, 그, 거기까지 막 그렇게 먼, 먼 과거 말고 약간 그건 뭐니까? 어, 아, 그래도 이 노래는 비가 오면 너무 좋아하잖아. <laughs> 여러분 불러주실 수 있어요? 근데 제가 이렇게 공연을 할 때마다 약간 고민이 되는 부분이 뭐냐면 두 파트가 있잖아요. 어느새 빗물이 여기 부분이랑 그대 내 머리 위에 웃어 이 두 부분이 있는데 좀 후, 훅이라고 할 수 있는 파트가, 근데 두 부분 중에 어느 쪽을 더 부르고 싶으세요? 둘 다요? 그러면 저는 어디 불러요? 저는 둘 다 부르시면 어디를 그, 그래요. 그러면 제가 아무 때나 마이크를 넘기면 불러주시는 걸로.